아니, 그 예쁜 진달래에 왜 호박꽃이 있어요?
와,
갈수록 멋있으지. 그죠? 시원한 바람이. 항상 왔어요.
510.
안녕하세요.
써니.
뽀기예요. 여러분, 지금 오늘 우리는 여기 영취산에 왔습니다.
영취사.
여수 영취산. 아주 아주 진달래가 유명한 곳이죠. 아, 사실은 흥국사에서 길을 한번 잃고 다시 내려와서 택시를 타고 여기 돌고개 주차장 여기 와가지고 돌고개 주차장에서부터 오늘 코스는 돌고개 주차장에서 진달래 군락지 보고 영취산 보고 봉우재를 해서 흥국사로 내려갈 거예요. 지금 시간 10시 조금 넘었고요. 진달래 보러 왔습니다. 진달래 진달래.
알바 전문.
오늘 알바 실컷 한번 2시간 뛰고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laughs>
네. 재밌어요.
참 잘하고 있어.
둘레길 한 바퀴 했어요.
그러네. 내일이 축제래요. 3월 23일부터 24일까지. 오늘이 3월 22일 금요일이거든요. 축제 전에 우리가 왔습니다. 살짝 보니까 진달래가 많이 폈더라고요.
좋아요. 꽃 활짝 핀 거 봐요.
예, 우리가 꽃놀이 가갖고 꽃 살짝 핀 걸 못 봤는데 이번에는 한 주 건너뛰고 <laughs> 활짝 핀 꽃을 보러 왔어요.
오늘 볼 수 있어요.
꽃경 왔습니다. 그럼 같이 가요.
왜?
출발!
이렇게 하는 거. 아직 안 먹었어요.
먹어봐요. 0.5km만 올라오면 여기 봉우재 바로 가는 임도길하고 영취산 정상 가는 길하고 갈라지네요. 아, 여기 산업공단, 여수 산업공단 바로 위에 영취산이 있어요. 그래서 저기가 전망바위인가 봅니다.
도망쳐.
가보겠습니다. 기대가. 와, 라라라라. 아, 이거 하면 안 되지.
요 밑에도 있네. 저기도 끝에도 있고.
야, 여기 호떡이 많네. 호떡이 많아. 이쪽이 광양 이순신 대교 쪽이고요. 저쪽이 순천 쪽인 것 같아요. 물론 여기 여수겠죠.
저 씨앗.
에?
씨앗.
씨앗 호떡? 그냥 호떡.
그냥 호떡, 씨앗 호떡.
호떡이 엄청 많네요. 우리 먹는 생각밖에 안 하네. 모르는 동네에 산 탈 때는 무조건 큰 길로 가세요. <laughs>
호기심이 하를 부릅니다. <laughs>
영취산 정상 0.9km 남았네요. 앞에 보이세요? 자, 저기가 드디어
아니, 덜 피었어요. 피기 시작하네.
아니, 진달래 군락지 같은데 보이긴 보여요. 내일 축제인데 축제 망했네. <laughs> 많이 안 폈네. 이런.
근데 꽃 축제는 짧게 하기 때문에 축제하고 상관없을걸?
여러분, 제가 오늘 22일날 산 탔는데 축제가 내일 모레인데 축제 지나고 가도 충분한데 이제 피기 시작합니다.
충분히 할 것 같아. 이제 피기 시작하는데?
아니, 꽃 보러 왔는데 이제 피면 어떡하냐고요.
꽃이 있다.
여기가 원래 진달래 터널이 돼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제 피기 시작합니다. 이제 피기 시작해요. 와,
당연하지 않겠어?
와,
정상기후가 좋지.
저 다리가 멋있어. 그만한 벚꽃과 다리가.
아, 난 참 꽃이 핀 게 보여서 좋다.
오, 이렇게 피었어.
진달래가 피기 시작해요.
좀 더 피지. 아, 오늘 축제에 맞춰왔는데.
정상에는 좀 피가 있을 것 같아.
아, 진짜 예쁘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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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내 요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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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소리 좋아합니다.
아니, 그 예쁜 진달래에 왜 호박꽃이 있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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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호박꽃은 피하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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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호박꽃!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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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호박꽃하고 할미꽃하고 둘이 있네.
이 할미꽃이 얼마나 고급 꽃인데.
내가 고급이잖아.
그렇지.
<laughs>
아, 좋다.
아, 여기가 진달래 군락지예요.
아니, 엄청 행복한데.
그죠? 어우, 좋다.
어, 이거는 뭐, 지금 피기 시작해.
지금부터 와보면 될 것 같아요. 저 앞쪽에는 많이 팠거든요. 앞쪽에 많이 팠어요. 이제 피기 시작합니다. 아, 예쁘다. 아, 멋있네요. 멋있어. 바다도 보고, 진달래도 보고. 아, 좋다. 멋있으지? 멋있으죠?
와, 진달래가 많이 피어, 이제. 예뻐, 예뻐.
우와.
기분이 좋아요.
오, 여기는, 여러분, 진달래 안 펴도 터널이다. 시원하네.
<laughs>
<coughs> 와, 진달래가, 여러분, 영취산 진달래가 30년, 40년생이 많다고 그래요.
아, 키가 커.
예, 3, 40년대 진달래 군락지죠.
이제 분할이 돼야 되겠네.
예, 영취산 보이죠? 와, 그래도 여기 보세요. 핍니다. 못 펴요. 아, 더 예뻤을 때 왔으면 좋았겠는데, 폈을 때 왔으면 더 좋을 텐데. 아, 조금 아쉽다. 와, 여기는 가마봉입니다. 가마봉. 아니, 진달래 보려면 여기 돌고개 주차장에서 주차를 하시고 여기서부터 딱 올라오시는 게 제일 좋아요. 자, 조망도 멋지고 다 좋습니다.
와, 좋다. 오!
조망이 아주 멋지죠. 오고
조심이요.
큰일 날 뻔했네. 이야,
그러니까.
또 이 꽃만 보면 재미없잖아요. 이 또 탁 트인 정상뷰 이걸 봐야 또 산에 온 맛이 나니까. 그죠? 시원한 바람에 오, 가성비 짱입니다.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이야, 조망 포인트가 멋지네. 무서워? 오, 흔들흔들 하네요.
니는 무서워할 것 같아. 와, 이봐. 원상암 쪽에서 올라오는 길이 왔다네. 그리고, 그러니까. 저 나무도 너무 운치 있다. 저 쉼터도 있고 벤치도 있고.
진짜 멋있는데 진짜 무섭네. 흔들흔들한다.
아니, 가까이 못 간다 했지, 내가.
아, 갈 수 있습니다. 아, 예쁘다.
원상암 길이 거기네. 1번이네, 1번.
여기 걷는 재미도 좋죠?
말이라고요.
아, 진달래도 피고 예쁘네요. 아, 진례봉 이 앞이 보입니다. 아, 좋아, 좋아요.
어?
앞에 여기 소나무가 아주 멋진데 소나무가 죽어버렸네요.
어머, 어찌겠니?
아깝다. 어떡하지?
어떡해.
아, 곳곳에 이렇게 조망처가 있습니다. 여기.
와,
하나 양쪽에 바람 맞으면서 떨어진 거 여기 소나무 많이. 와, 여기는 아직 멀었네요. 정상 올수록 더 안 폈어요. 정상
정상 진례봉입니다. 진례봉. 영취산 정상. 정상에는 너좀 폈네.
정상에 많이 안 폈어.
정상이 많이 안 폈네.
오, 멋있긴 하네. 이야, 여기서 가마, 영취산 정상에서 가마 공간은 저기,
저쪽에는 저 구간만 있나 봐. 아, 해발 510m. 510? 아이고, 귀여워라.
이리 와.
보이나? 나 안 보여.
인정했다. 정상 왔어요.
510. 귀엽다. 그러니까.
이거 정상 찍고 이리 내려가가지고 흥국사로 가려고 그랬지. 아까 저 시루봉 쪽으로 와가지고,
근데 여기가 흥국사로 가는 등산로고, 그지?
여도 흥국사로 갈 수 있어. 아, 멋있긴 하다. 커피를 한 잔.
아, 정상에서 마시는 커피 역시 맛있어.
맛있어요?
응.
다른 거 있습니까? 저 멀리 바다 보이고
근데
바람 시원하고 천국입니다. 천국.
이건
응, 좋다.
360도 다 받아네.
어?
360도 다 받아.
그러니까 앞에 바다 다 보면서 커피 한 잔 정상에서 먹으니까 좋네.
좋다니까.
저희는 봉우재 쪽으로 흥국사로 내려갈게요. 와, 자, 좋다. 저기 차 있는데 저기가 봉우재예요, 봉우재.
우리 저리 갈 거지?
여기도 되게 멋지네. 저기 군락지 딱 한 군데 있고 주로 이쪽에 다 있는 거. 큰 동굴이 있어요. 이야. <gasps> 와. 언니 들어와봐. 엄청 신기하다. 머리만 조심해.
얼마나 신기한데?
<gasps> 오, 수수. 머리 조심. 오, 여기 옛날에 도 닦았을 것 같아. <laughs>
넓네.
엄청 넓어.
야, 은근히 이거 햇빛도 들어오네.
햇빛도 들어오고 통풍도 잘 되고.
아야! 앞에는 괜찮은데 뒤에서 때렸다.
이제 내려가자. 가자.
그래, 내 한 대 맞으니까 좋아?
좋아요, 좋아요.
아, 흥국사 1.4km 모르겠어.
아니, 0.6km밖에 안 된다고? 말이 안 되는데.
어쨌든 여러분, 여기 마지막 군락지인데 여기도 피기 시작합니다.
600m 일로 안 돼.
피기 시작해요. 저 위에가 시루봉 같은데 저희는 시루봉 안 가고 바로 가긴 할 건데. 와,
여러분, 800m 올라가야 돼.
오, 여기가
아, 이리 안 가, 임로를 안 가고 이렇게 가네.
그러면 여기가 봉우재인데, 여기 식당도 열어요. 우와, 흥국사 1.4km. 개나리도 피기 시작하네요. 우린 흥국사로 내려갈게요. 흥국사예요. 흥국사에 왔습니다. 코끼리. 2층짜리 저는 처음 보는데. 코끼리가 있어요. 저쪽에 안쪽에 저기 건물 오래된 게 되게 멋있어요. 멋있다. 여러분, 뒤에 보이는 이 조계종은, 흥국사는 고려 명종 때 진울국사, 아니다, 보조국사, 고려 명종 때 보조국사 진울에 의해 창건되었다고 합니다. 흥국사는. 그러니까 고려 때 만들어진 절이죠. 아, 여기 조계종 소속이고요. 아, 임진왜란 때 여기서 성명훈련소도 하고 했다네요. 이게 호국 정신이 아주 좀 투철한 절이라고 해야 되나?
나라를 지키는데.
흥국사도 아주 크고 좋네요. 저희 한 4.5km 정도 왔고요. 오늘 참 영취산 한번 진달래 구경하려다가
<laughs> 동네 한 바퀴 하고.
지금 알바도 많이 하고 우여곡절이 많습니다. 그래도 그리고 아직 덜 폈어요. 3월 말이나 4월 초에 오세요. 내일 모레가
지금도 간간히 피가 있는 게 예쁘긴 한데.
지금부터 오셔도 되는데 화려한 걸 보시려면은
그렇지. 이게 전체적으로 다 분홍색이다. 이걸 보고 싶으시면 한 28일 이후로 그자. 한 말일죠.
그렇지.
영취산은 흥국사 구경을 하시는 게 아니고 진달래를 보러 가실 거면 거기
돌고개 주차장.
돌고개에서부터 시작하는 게 좋아요. 흥국사보다는 돌고개 쪽이 군락지도 많고 전망 트여서 보기 좋습니다. 이게 진달래 보려면 여기 흥국사보다는 돌고개 쪽으로 오세요. 그쪽이 훨씬 좋아요. 그럼 우리 이제 또 다음 산에서 만나요.
뿅!
뿅! 바이.
빠이빠이.
바이바이.
응?
맛있어요?
비비고 있어요. 비벼.
어?
비벼.
보쌈, 불고기, 고등어인지 삼치인지 모르겠어. 찌짐도 나오고, 여기 보리밥, 양이 엄청 많아요. 보리밥. 맛있어. 여기 맛집 검색하가 온 거예요.
이거 봐요.
오, 맛있겠네.
이렇게 먹어야지.
오, 드세요. 앙.